안녕하세요. 오늘은 죽은 수경도 살린다는 안티포그액을 만드는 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. 처음에 물안경을 살 때는 수경 자체에 그런 안티포그액, 습기 제거제가 발라져 있어가지고 효과를 봤었는데, 그러다가 점점 사용을 하면서 그 액들이 희석되고 사라지게 되면서 점점 습기가 차고 뿌얘지면서 자꾸 물 안에 물안경을 넣어서 습기를 제거하고 이렇게 되잖아요. 그렇게 사용하다가 나중에는 아, 이 물안경은 수명을 다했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혹시나 버리시진 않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런 상황을 대비해서 우리는 안티포그액, 습기 제거제를 사서 물안경에 뿌려줘서 사용을 하게 되죠. 근데 이 안티포그액 용액을 직접 만들 수도 있습니다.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혹시라도 물안경의 수명이 다해서 그냥 뿌얘지면 버리고 새로운 걸 사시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서 생활체육인의 한 사람은 이런 비율로 만들어서 쓰고 있다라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. 제가 만드는 안티포그액 비율은요, 일단 설거지할 때 쓰는 그 식기세제, 일명 퐁퐁이라고 하죠. 그 퐁퐁이 2, 그리고 두 번째로 식초도 2. 과일 식초의 향이 좀 호불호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 향이 싫으신 분들은 레몬즙을 이용하기도 하더라고요. 그런데 저는 그 퐁퐁이나 이런 식기세제에 거기에 들어있는 그런 향들이 희석시켜 주더라고요. 저는 그래서 그냥 식초를 이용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알코올입니다. 알코올 1. 알코올은 에탄올 같은, 아니면 소주, 그리고 요즘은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집에 손 소독제 같은 게 하나씩은 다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술은 좀 아깝고 <laughs> 저는 그래서 술보다는 손 소독제를 사용합니다. 겔 타입으로 된 것도 문제가 없더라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 1. 물은 수돗물 그냥 쓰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해서 2대 2대 1대 1 비율로 저는 혼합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. 그리고 혼합을 할 때는 투명한 용기, 스프레이 용기라든지 아니면 약국에서 주는 약통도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런 스프레이 용기나 아니면 약통 같은 데에 잘 만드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물안경 안쪽에다 몇 방울 아니면은 스프레이를 몇 번 뿌려주시면 됩니다. 물안경 안쪽이 골고루 이렇게 투명하게 코팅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렇게 발라져 있으면 이분이 한 10분 이상 두시면 됩니다. 다른 분들은 보니까 수영장 샤워할 때 그때 뿌려가지고 잠깐 뒀다가 물로 헹궈서 쓰시기도 하고, 아니면 출발하기 전에 뿌려놓고 헹군 다음에 가져가서 쓰시기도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좀 더 코팅이 잘 되길 바라는 <laughs> 마음에서 전날 뿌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수영장 가서 물로 한번 이렇게 헹군 다음에 씁니다. 물로 헹구실 때는 뭔가 막 빡빡 닦아서 그 안티포그 액을 제거하는 게 아니라 그 코팅되어 있는 거에 위에 그냥 한번 이렇게 헹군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물안경을 헹궈서 쓰시면은 정말 그 전과 후가 엄청 차이가 나실 겁니다. 물안경이 정말 많이 손상돼 있어서 막 그 상처도 많고 그래서 재생하기가 어려운 그런 상태가 아닌 이상은 웬만하면은 다 습기가 제거가 되고 굉장히 깨끗하게 보이실 겁니다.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알려드린 비율은 그냥 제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요런 비율이면 괜찮은 것 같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만드는 거지, 이게 정석은 아니고요. 정답도 아닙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어느 정도 생각을 해보시고 여기서 뭔가 자신만의 비율로 만드셔서, 아, 나는 요걸 좀 더 빼는 게 좋겠어, 아, 이걸 더 넣어볼까? 이렇게 하셔서 자신만의 안티포그액 만드는 비율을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더 좋은 방법이나 팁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